충전 난민이라는 말을 아시나요? 현재 우리나라 전기차 보급은 삼십만 대에 육박하지만 그에 반해 고속도로 휴게소 전기차 충전기의 보급은 더디고 충전 속도마저 느려서 생긴 신조어입니다. 오늘은 이 충전 난민이 왜 생겼는지 고속도로 휴게소 전기차 충전의 실태를 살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미래의 에너지를 생각하고 지구를 지키는 배터리맨입니다. 최근 도로에 전기차가 많이 늘어났습니다. 우리나라는 전기 산업의 지원이 큰 편이기에 많은 분들이 기름값이 들지 않아 유지비가 적고 지원금도 잘 나오는 전기차를 이용 중입니다. 하지만 전기차 보급수에 비해 전기차 충전소는 턱없이 부족한데 그나마 도심에는 충전소가 많이 보급되었지만 고속도로는 그렇지 못한 상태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 기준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 이백칠 개소 중 백구십구 개 휴게소가 한 개 이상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했지만 그중 배터리를 완충하는데 약 한 시간이 소요되는 백 킬로와트시급 이하 충전기는 팔십이 퍼센트 정도이며 약 삼십 분 이하가 소요되는 이백 킬로와트시급은 고작 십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이러한 상황 때문에 휴게소의 대기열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한 시간이 아니라 두 시간, 세 시간을 허비해야 하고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 충전 난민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. 휴게소의 이백 킬로와트시급의 급속 충전기 설치율이 낮은 이유로는 첫째로 고압전기 인입은 한국전력의 협조가 필요하고 그 전기선을 끌어오기에는 비용이 크다는 것입니다. 둘째로 천 킬로와트시급 이상의 전기 수용 설비 구축 시 전기안전관리자가 사업장에 상시 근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천 킬로와트시급 미만의 전기 수용 설비만 있고 그렇기에 급속 충전기를 도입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도로공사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에 앞장서야 하는 공기업이면서도 전기차 충전기 설치에 부지만 빌려주고 있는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는데 도로공사가 국토부, 환경부, 한국전력, 에너지기업 등 관련 기관들의 협의를 통해 전기차 보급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. 서로의 이해관계 때문에 제대로 된 보급이 되지 않는 전기차 충전소, 말뿐이 아닌 진정한 친환경 에너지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지원금만 올릴 것이 아니라 전기차를 샀거나 살 예정인 사람들을 위한 충전소를 늘리고 충전 속도 또한 보장해야 합니다. 그것이 진정한 에코의 첫 발걸음이니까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배터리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